정부가 인터넷 방송에 대한 규제 방안을 내놓으며 인터넷상의 개인 방송을 향한 규제의 필요성에 대하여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요지는 유해한 미디어 콘텐츠로부터의 보호인데요. 이에 인터넷 방송협회는 인터넷을 기반으로 제공되는 미디어 서비스는 방송법이 규정한 방송의 개념에 속하지 않는다며 방송이 아닌 것을 방송처럼 보인다는 이유로 규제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개인 방송 플랫폼을 면밀히 살펴보면 유익한 콘텐츠 역시 다수 존재하지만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콘텐츠가 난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터넷 개인 방송 플랫폼을 규제하기 위해 칼을 빼든 정부, 이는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기 위한 수단일까요? 아니면 국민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일까요? 이에 저희 Michuhol Tribune은 인터넷 방송 규제 심의 강화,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주제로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요즘 공영방송이랑 인터넷 방송의 규제 차이에 대해서 찬반이 아주 심한데, 공영방송에는 이런 허가나 등록, 뭐 불법 사례 명시 이렇게 의무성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인의 의견을 생각을 하셔서 몇 분 다 스티커를 붙여줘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선정적인 방송이나 욕설 같은 게 당연히 금지되어 있잖아요. 그에 반해서 인터넷 방송은
네, 아프리카 트위치 같은 인터넷 방송에는 공영방송과 매우 차이가 큰데 책임도 물을 수 없으며 제한 분류 그리고 동영상을 보존을 할 수도 없으며 또한 매우 심의가 자유로운 편입니다. 따라서 이 규제 차이에 대해서 찬반 논란을 다음 페이지에서 담고 있으니까
네, 의견을 보여주시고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은 인터넷 방송 규제 심의 강화에 대한 찬반에 대한 글들입니다. 먼저 찬성의 입장에서는 무분별한 과장 및 허위 방송이 거짓 정보를 유발해서 시청자들을 매혹시키기 때문에 인터넷 방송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과 검증되지 않은 내용이 시청자들을 매혹할 수 있고 지나치게 자극적인 그런 콘텐츠들의 사용이 시청자들에게 정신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그런 찬성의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방송 규제 심의를 강화하는 것을 반대하는 입장에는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다양한 정보와 지식을 나눌 수 있고, 또 이러한 것을 심의하는 것은 콘텐츠 제작자들의 제작 자율성을 낮추고 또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기 때문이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이거 한 번만 들어줘.
규제 차이에 대해서 찬반 논란이 심합니다.
아, 거기 김신권, 야, 김신권 여기서 듣고 여기 듣고 여기서 붙여줘.
규제가 심하기 때문에 선정적인
아.